서광사에서 묘향산으로 돌아오신 서산대사께서는 얼마 후 진수시자에게 필사 준비를 시킨 다음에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준비는 다 되었느냐?
예, 스님.
받아쓰기 전에 내 이야기를 좀 듣겠느냐?
예.
태극은 음양으로 갈라지지 않드냐?
예. 음양은 다시 사상으로 갈라지고 삼라만상을 낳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생긴 삼라만상 중에는 유정무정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니겠느냐?
예.
그 유정무정의 첫 모습은 어떠했겠느냐?
천진하고 절묘했다고 언젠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러나 그 많은 유정무정 중에 가장 귀한 존재가 무엇이겠느냐?
그야 인간이고 습죠.
그래, 인간이지. 그런데 인간이 가장 귀한 이유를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글쎄 옳습니다.
비록 범부로 태어난다 하더라도 수업을 쌓고 정진하게 되면 마침내 성인도 될 수 있는 그런 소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니라.
예.
그러니 그 많은 유정무정 중에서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고마운 일이냐.
그러기에 사람으로 태어나기 눈먼 거북이 망망대해에서 나무 토막을 만나는 것과 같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게다가 만일 요순우탕과 같은 성군을 만나면 얼마나 복받은 일이겠느냐.
요순 우탕은 옛날 중국의 어진 임금들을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까?
아, 그 성군들은 모두 한결같이 삼강오륜을 가르치고 여덟 가지 금법으로 다스렸으니 태평성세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게지. 어진 임금의 법도 갖추어줬으니 그야말로 금상첨화가 아니었겠느냐.
그렇겠습니다.
이렇게 되니 그때는 동서남북 가는 곳마다 이웃이 형제같이 화합하고 그야말로 지상의 안락국인 셈이었지.
예.
그런데 오늘의 우리나라는 어떠하냐?
그에 비할 데 없이 말세 풍속에 젖어 있습니다.
난리통에 충신들은 다 죽어가고 오직 사리사욕에 눈이 어두운 소인배들이 충만해 있구나.
부모를 제대로 공양 않고 형제간에도 서로 다투는 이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 늙으신 부모님들은 의지할 데 없이 문 밖에서 흘리느니 눈물이지.
헐벗고 굶주리는 백성들의 그 참상이야 다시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런 때를 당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느냐? 요순시대의 도덕을 되찾을 일이요. 일심으로 염불해서 이 땅에 안락국을 건설하는 일이 아니겠느냐?
예, 스님.
바로 그런 도덕 회복과 염불을 권하기 위해 내가 지금 회심곡을 지으려는 것이니라.
알겠습니다.
자, 받아쓰거라.
예, 스님.
이리하여 서산대사께서 읊으시고 진수시자가 받아쓰기를 한참 동안을 계속하다가 이윽고 받아쓰기가 끝이 났습니다.
다 썼느냐?
예, 스님.
애썼느니라.
이에 완성이 된 회심곡은 대충 다음과 같은 것이었지요.
천지이의 갈린 후에 삼라만상 일어나니 유정무정 삼긴 얼굴 천진면목 절묘하되 범부 고쳐 성인됨은 오직 사람 최귀하다.
요순 우탕 문무주공 삼강오상 팔조목을 태평세에 장엄하니 금수상의 청화로다.
동서남북 한 곳마다 형제같이 화합하니 천하태평 가감없어 안락국이 거이려니 어화 황공하다. 우리 민심 황공하다.
태고 천지 나려놓고 요순 일월 밝았으되 야속할사 말세풍속 충효신행 다 버리고 애욕망에 깊이 들어 형제투쟁 맞았나니
가련하다 백발부모 의뢰할 때 바위 없어. 문 밖에 바장이며 흘리느니 눈물이다. 골육상잔 저러하니 남의 일을 의논할까.
인심이 대변하니 천신이 노하셔서 큰 호랑 악귀 몰아내어 비명악사 수 없으며 한재풍상 자주 들어 천문만호 굶주리니
김가 박가 사람마다 부모 처자 분리하여 언덕 천변 남의 땅에 여기저기 아사하니 참혹하다 주검이여 다만 조객은 까마귀라.
불순인도 살피소서. 우천재앙 저러하니 하늘 북 낮은 곳에서 들어 자기 마음 바로 지녀 일변으로 염불하고 일변으로 충효하소. 하늘이 감응하면 요순태평 아니 볼까.
불법 어디 일정하며 요순 때가 따로 있나. 염불하면 불법이요 충효하면 요순이니 충효 가져 입신하고 염불 가져 안양가세.
아미타불 태자 때에 염불법문 고지듣고 발언하며 이르시되 내 먼저 염불하여 극락세계 가온 뒤에 귀천 남녀노소 없이 나의 명호 외우시면 악귀 중에 아니나고 극락으로 바로 갈 줄 사십팔 원 세웠으니
세상 그물 걸린 사람 불국으로 인도하니 비감심 일어나면 즐겨 부처 염불하소. 금시태평 후시안양 만고복덕 구할진대 부처님의 무상법을 지성으로 받들어 모시소.
세간 탐심 못 버리면 사막도에 떨어지고 물회사 쫓아오면 안양세계 간다 하니 자주자주 염불하야 불국으로 어서 가세.
굶주린이 의식 주고 병든 이를 구제하며 당파 시비 쫓지 말고 금수보아 미워 말면 요순 백성 이 아니며 보현만행 또 있는가.
부모전에 나서거든 합장하고 살피소서.
인간 백발 앞이 없어 서산나길 민망하니 십이시중 주야 없이 미타성호 외우소서.
간청하는 그 효자와 신청하는 저 부모는 비록 말세에 나왔으나 관음후신 아니신가.
아미타불 외우다가 자기 미타 친히 보면 일보도 옮기지 않아 극락국에 이르나니 부는 바람 요의 바람이요 붉은 광명 순회해라.
연화대에 올라앉아 조주청차 부어먹고 백우거를 멍에 메워 녹양천변 방초 안에 등등 이문 이문 등등 자제로이 논일면서 태평곡을 부르리라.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오늘날 우리가 서도소리로 듣는 회심곡과는 그 가사가 같지 아니하나 그 원류는 이렇듯 서산대사께서 지으신 바임을 기억해 두실 일입니다. 서산대사께서 이렇듯 중생제도를 위해서 애를 쓰시는 동안에도 세월은 흐릅니다. 그리하여 팔십사 세 되시던 해 여름, 대사께서는 금강산에 와 계셨으니.